영국의 조셉 해리스 버틸은 최근 멘사의 최연소 회원 기록을 갱신한 만 2세의 남자아이입니다. 멘사는 전 세계에서 상위 2%의 지능을 가진 사람들로 구성된 국제적인 고지능자 모임으로 지능지수 IQ가 일정 기준 이상인 사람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조셉은 2세 182일의 나이로 멘사 최연소 회원이라는 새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기록은 이전에 2세 195일로 멘사에 가입한 미국의 이슬라 맥냅을 능가하는 것입니다. 조셉의 발달 과정. 조셉은 생후 5주 만에 뒤집기를 시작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아이들이 뒤집기를 할 때는 약 46개월이 걸리는데 조셉은 훨씬 더 이른 나이에 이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7개월에 말문을 트기 시작했으며 이는 또래 아이들보다 훨씬 빠른 발달을 의미합니다. 만 1세 조셉은 만 1세를 넘기면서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소리내어 읽기 시작했습니다. 이 나이에 책을 읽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로 이는 그가 언어 능력과 인지 능력에서 뛰어난 발달을 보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 2세 6개월 이 시점에서 조셉은 5가지 언어로 숫자 1부터 10까지 셀 수 있었습니다. 또한 100 이상의 숫자를 여러 언어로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조셉이 언어에 대한 높은 이해력과 기억력, 그리고 빠른 학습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기타 발달. 최근 조셉은 모스 부호와 주기율표에 흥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다양한 분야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만큼 지능이 다방면에 걸쳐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피아노 배우기 또한 조셉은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음악적 능력도 뛰어난 것으로 보이며 이는 조셉이 단순히 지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예술적 재능도 있음을 시사합니다. 조셉의 성격과 가족. 조셉의 어머니 로즈는 그가 도전적인 활동을 좋아하고 복잡한 문제에 흥미를 느낀다고 말합니다. 특히 체스를 배우거나 새로운 단어를 배울 때 매우 흥분하며 호기심과 학습 욕구가 강한 아이임을 강조했습니다. 조셉의 자아인식. 로즈는 또한 조셉은 자신이 또래 아이들보다 더 똑똑하다는 걸 아직 모른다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그가 아직 자신의 지능이 뛰어나다는 사실을 의식하지 못한다는 점에서 자아인식이나 겸손한 성격을 엿볼 수 있습니다. 조셉의 IQ. 조셉의 정확한 IQ 수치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으로 멘사의 가입 기준은 IQ가 130 이상이어야 하며 이는 조셉이 멘사에 가입하기 위해 최소한 그 이상의 지능을 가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조셉의 경우 그의 나이에 비해 발달이 지나치게 빠르기 때문에 실제 IQ는 매우 높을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 Nurturement. 조셉 해리스 버틸의 사례는 어린 나이에 보여준 비범한 지능과 발달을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의 사례는 멘사와 같은 고지능자 모임에서조차 주목받을 만큼 놀라운 성취를 보여주었다.